안녕하세요. SR SPORT 내피 분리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헬멧을 뒤집으시고요. 예, 정식 명칭은 보통 턱마개라고 부르는데 어, chin 커튼이고요. Chin 커튼은 똑딱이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바짝 잡으시고요. 너무 끝에 잡으시면 떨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바짝 잡으시고 똑딱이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도 마찬가지로 하시면 쉽게 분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안쪽 내피, 볼내피와 중앙 내피로 분리가 되어 있는데, 중앙 내피는 주의할 점은 여기 보시면 핀이 있습니다. 핀은 요 모양대로 해서 살짝 여시고 앞쪽으로 제껴주시면 돼요. 반대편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하셔서 여신 다음에 그러시면 요게 이렇게 식으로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턱끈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턱끈을 이렇게 빼시면 되고요. 그러시면 헬멧을 열어보시면 양쪽으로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 반대편도 이런 식으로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에 턱 부분들이 모두 다 분리가 되는데, 요거는 코마개고요. 요건 앞에 친 가드 쪽이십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로 중앙 내피도 마찬가지로 똑딱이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똑딱이 형식 바짝 잡으시고 하시면 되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앞쪽에 두 개, 뒤통수 쪽에 뒤쪽에 두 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우선 이렇게 하시면 분리가 다 됐고요. 어, 조립은 약간의 주의가 필요한데, 코마개가 앞쪽이 세 개가 물리는 거기 때문에 어, 코마 양쪽 볼을 하시고 볼을 하시고 어, 코마개를 끼시려고 하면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조립은 중앙 내피부터 하시는 게 편하시고요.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뒤쪽 여기 붙어 있는데 또 끼시면 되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끼시면 되고, 또 이쪽도 또 끼시면 되고요. 이쪽도 보시면 또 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볼내피를 하셔야 하는데, 볼내피는 좌우 구분이 있으세요. 보시면 left, right 구분이 있거든요. 그러시면 이게 보시면 요 후크 부분이 앞쪽으로 가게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렇게 하나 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시고 뒤쪽 보시면 뒤에 이렇게 칼이 있는데 요거를 요 쉘 안쪽에 바깥 쉘과 이피에스 사이에 껴서 고정이 되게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끼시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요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요 칼 부분이 이피에스 사이, 이피에스와 이피에스와 쉘 사이에 들어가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쪽에 넣어 놓으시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끼시고 턱끈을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로 요 칼 부분이 이피에스와 쉘 사이에 들어갈 수 있도록 자리 잡아줍니다. 그 다음 요게 앞에 친 부분인데 이런 형식으로 만드신 다음에 이렇게 되시면 이제 잠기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세요. 이런 식으로 살짝 넣으시면 살짝 넣으시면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러면 한쪽을 먼저 채워주시고 한쪽을 여기서 이 부분이 이렇게 딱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요거를 올리셔서 이렇게 잠그시면 돼요. 이중 잠금이거든요. 이쪽에 한쪽에 한번 잠기고 두 번 잠기고 이런 식으로 되고요. 그 다음에 주의하실 게 여기서 중요하신데요. 어, 요거를 먼저 끼시게 되면 앞쪽에 코마개가 들어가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먼저 끼시기 전에 살짝 걸쳐 놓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코마개를 자리를 잡아줍니다. 지금은 쉽게 들어가요. 이렇게 해서 편하게 쏙 넣으시고요. 음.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을 여기서 이 부분은 안쪽으로 밀고요. 이 부분은 바깥쪽으로 밀고요. 이런 식으로 빡빡하기 때문에 조금의 힘이 필요합니다. 하시고 그 다음에 요거를 다시 이렇게 제끼셔서 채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리고 요 턱마개 친 커튼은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똑딱이로 돼 있기 때문에 요게 바깥쪽이고요. 요게 안쪽이고요. 쉽게 말씀드리면 사람 살이 닿는 부분이 부드러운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시고 똑딱이 형식으로 똑 끼시고 똑 끼시고 그러시면 조립이 완료됩니다.